안녕하십니까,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어, 저는 오늘 이 시간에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 나타나 있는 원어 성경의 내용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고자 이 영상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자, 나귀의 새끼를 타고 오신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풀무불의 아들인 순찰자를 타고 오신다라고 하는 뜻인데, 자, 이 풀무라고 하는 것은 이천오백칠십오 일, 재림전 칠 년, 재림전 칠 년을 가리키는데, 이 칠 년이 시작되기 바로 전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아, 주님께서 순찰자, 풀무불의 아들인 순찰자를 타고, 어, 오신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이천이십이 년도에 이 말씀이 성취가 될 것이고, 이 이천이십이 년도는 에이디 이십육 년도 침례 요한이 외쳤던 바로 그 해와 아, 같은 평행 연도이기 때문에 이천이십이 년도에 저희가 마지막으로 방주에 탈 수 있는 경고의 기별을 여러분께서 듣게 되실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 절에 보면 너희가 도망가는 때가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것은 이천이십일 년도나 이천이십이 년도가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는 뜻인데요. 이천이십일 년도와 이천이십이 년도가 기독교인들에게 있어서 가장 마지막 은혜의 시간이 되기 때문에 너희가 이 마지막 끝에 가서 도망치게 된다면 너희가 그 도망치는 일에서 혹시 실패할 수가 있기 때문에 너희가 미리미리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빨리빨리 진리의 말씀을 깨달아서 미리미리 도망을 쳐라 라고 하는 뜻인데, 자, 침례 요한이 에이디 이십육 년도에 뭐라고 말했죠? 너희가 누가 너희들을 가르쳐 주어서 임박한 진노를 도망치라 하더냐. 자, 침례 요한이 에이디 이십육 년도에 이 백성들에게 경고하면서 누가 너희들을 가르쳐서 지금 진노가 임박해 왔는데 이 임박한 진노에서 너희들을 도망치라고 가르쳐 주더냐 라고 하면서 이 책망하는 모습이 나오는데요. 이 임박한 진노에서 도망치는 마지막 해가 바로, 어, 이천이십이 년도를 아, 가리키고 있습니다. 자, 여러분께서 아가서 이 장 십일 절에 보시면 겨울도 지나갔고 그리고 비도 그쳤고 라고 나오는데, 여기에 이 겨울이 이천이십일 년도 비, 요 비는 이제 안식일에 내리는, 어, 풀무불의 아들인 순찰자가 오게 되는 이천이십이 년도, 예, 요게 이제 마지막인데요. 겨울도 지나가고 그리고 비도 그치게 되면, 비가 그치게 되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부터는 아, 비가 오지 않기 때문에 그때부터는 아, 푸른 무화과 나무가 이제 보이기 시작한다. 푸른 무화과 열매가 눈에 보이기 시작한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럼 저희가 원어 성경에 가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스가랴서 구 장 구 절에 왔는데요. 자, 여기에 있는 본문의 말씀을 저희가 간략하게 그 내용을 일단 파악을 하고, 자, 기뻐하라, 크게 기뻐하라, 시온의 딸아, 외치라, 예루살렘의 딸아, 보라. 자, 이 보라라고 하는 단어가 나오게 되면 그 다음부터 나오는 내용이 어, 깨달아야 하는 중요한 내용이 들어있다라고 하는 뜻인데, 보라, 너의 왕이 오는데 그는 의롭고 공의롭고 그가 구원을 가지고 있는데 그는 겸손해서, 자, 여기 아니가 나오죠. 자, 우리 베다니. 자, 베다니라고 하는 것은 가난한 자의 집이다 라고 하는 뜻인데, 아니 하는 것은 가난하다 또는 겸손하다 라고 하는 의미인데요. 겸손하여서 나귀를 타는데 새끼, 나귀의 암나귀의 아들인 새끼 나귀를 타고 온다 라고 되어 있는데, 지금 여기 오팔구오 요곳에 어, 오팔구사, 오팔구사가 무엇인가 하면 요것이 순찰자. 자, 여기 아람어죠, 아람어. 그리고 여기 팔육공, 여기 팔육일, 팔육일에 가면 똑같은 단어인데 여기에는 풀무, 풀무가 나옵니다. 그래서 풀무의 아들인 순찰자를 타고 오신다 라고 하는 뜻인데, 자, 요 내용을 저희가 직접 들어가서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팔구오를 들어가 볼게요. 오팔구오에 들어가면, 자, 여기에 보시면은 지금 오팔구오는 어, 수컷 나귀라고 되어 있죠. 근데 지금 이게 어린 수컷 나귀를 말하는 것인데, 어, 요 단어 아이르, 아이르라고 하는 단어를 여러분께서 보시면, 자, 여기 아이르, 어떻게 쓰는가 하면 아, 이, 그리고 르. 자, 이 아이르라고 하는 단어를 우리가 이제 오팔구사에 가서 어, 살펴보면은요. 자, 오팔구사에 왔는데 여기에 보면 뭐라고 돼 있죠? 다니엘서 사 장에 있는 말씀으로서 지금 여기에 보면 어, 자, 여기 이렇게 이제 우리 이제 한국말 성경에는 순찰자, 순찰자라고 되어 있는데 여기 이제 영어로 보시면 waking 또는 wakeful one. 자, 깨우는 자 또는 깨어 있는 자, 깨우는 자 또는 깨어 있는 자 라고 하는 단어인데, 자, 여기에 보면 다니엘서 사 장에 지금 이 순찰자가 많이 나오거든요. 자, 근데 순찰자가 어, 지금 순찰자가 하늘에서 내려와 가지고 그 나무, 이제 느부갓네살 왕을 나타내는 그 나무를 밑둥이를 자르고 그 다음에 그 그루터기를 이제 노줄로 묶고 일곱 대 동안에 어, 짐승의 마음을 주어서 들의 청초 가운데 있게 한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 지금 이 순찰자 또는 깨우는 자 또 깨어있는 자라고 하는 요 단어가 바로 아까 말씀드린 어, 수컷, 새끼, 나귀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그 옆에 있는 단어, 어, 지금 이 암컷 나귀 팔육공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자, 팔육공에서 우리가 이제 하나 앞으로 가게 되면, 자, 팔육공 보시면은 일단 요 단어를 볼게요. 지금 여기 이제 암컷 나귀라고 나오는데, 아, 아손. 자, 아손은 여러분께서 직접 한번 써보시면은 타브, 그 다음에 바브, 그 다음에 눈, 알레프, 타브, 바브, 눈인데, 이 아, 아손, 뭐 우리가 쉽게, 쉽게 읽으면 그냥 아톤이라고 하는 뜻인데, 아톤. 근데 요 단어를 우리가 이제 팔육일에 가서 보겠습니다. 자, 팔육일에 가면은 여기에도 똑같이 아톤인데 요 단어는 아람어거든요. 아람어로 살펴보시게 되면 여기 아톤이 똑같이 나오죠. 아, 토, 아톤이 나오죠. 그런데 여기 보면은 아, 풀무, 풀무라고 되어 있어요. 그래서 다니엘서 삼 장 십육 절에 보면 여기 풀무불이 나오죠. 근데 이 풀무불에 들어간 사람이 세 명이었어요. 세 명. 다니엘의 세 친구가 이 풀무불에 들어갔는데, 이 결국은 지금 이 세 사람은 지금, 어, 영적으로 지금 말하게 되면 이 세 사람은 어, 베드로, 또 요한, 야고보, 이렇게 이 세 사람, 이 마지막 때 주님께서 부르시는, 어, 엘리야, 또 두 증인, 이렇게 세 사람을 의미한다라고 저희가 생각할 수가 있겠는데요. 지금 이 풀무불, 그래서 풀무불의 아들인 순찰자를 타고 오신다라고 하는 의미인데, 우리가 지금 이 다니엘서 삼 장과 사 장을 읽게 되면, 어, 순찰자가, 어, 제가 잠깐 지울게요. 자, 순찰자가 오죠. 순찰자가 와가지고 이제 느부갓네살에게 그 앞으로의 계획을 알려주고, 그 다음에 열두 달이 지나죠. 열두 달이 지나고, 그 다음에 열두 달이 지난 다음에 일곱 대 동안 짐승의 마음으로 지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어, 결국은 성도들의 승천이 있는 것인데, 여기에 나오는 이 열두 달은 이천이십이 년도를 가리키는 것이고요. 일곱 대 요거는 이천오백칠십오 일 동안, 어, 이 재림전 칠 년, 재림전 칠 년을 가리키는 것이고, 그리고 결국은 이 순찰자가 와서 열두 달 동안에 은혜의 시간을 주는 것이고, 그리고 나서 칠 년 동안, 일곱 대 동안에 짐승의 마음을 받아서 악한 자들이 멸망을 당한다라고 하는, 아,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아가서에 있는 말씀을 저희가 좀 가서 보겠습니다. 아가서, 어, 이 장. 저도 이거는 지금 미리 보질 않았는데, 어, 한번 가서 볼게요. 이 장 십일 절. 어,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이렇게 돼 있죠. 어, 겨울, 겨울도 지나갔고, 비도 이제 끝났고, 어, 자, 겨울이 지나갔다. 근데 이건 이천이십일 년도. 그리고 비도 그쳤다라고 하는 것은 이 겨울에도 비가 내리는데 비가 그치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도가 끝나게 될 때, 다시 말해서 이천이십삼 년도 삼월 이십이일 날 이제 비가 내리는 것이 그치게 된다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십이 절에 가면, 어, 예, 십이 절에 가면은 여기 그냥 읽어볼게요. 어, 꽃들이, 꽃들이 피기 시작, 땅에 꽃들이 피기 시작했고, 그리고, 어, 그 노래하는 때, 노래하는 때가 왔다. 자, 노래라고 하는 것은 결국은 이거는 계시록에서 말하는 새 노래, 새 노래라고 말할 수 있겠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어 이거는 turtle 뭐 dove, 이거는 비둘기, 비둘기의 어 소리, 비둘기의 소리가 어 들린다, 들린다, 우리의 땅에 들린다. 이제 이러한 뜻인데, 여기에 나오는 이 turtle 비둘기 요거는 여러분께서 여기 원어를 읽어보시면 토우르, 토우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는 토라. 자, 토라라고 하는 것은 모세 오경을 나타내죠. 그래서 모세 오경에 대한 깨달음이 깊어지면서 이 모세 오경에 대한 어, 이 진리의 말씀들이 들리기, 들리기 시작한다라고 하는 아, 그러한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나서 어, 이제 십삼 절에 가면, 자, 우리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무화과 나무에 대한 얘기가 나오는데요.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이 fig tree, 자, 타니, 타니, 타니라고 나오는데, 하타니, 타니, 하타니. 그리고 어, 무화과 나무가 여기 보면은 여기는 파게, 파게가 나오죠. 파게. 이 파게라고 하는 것은 우리 마태복음 보면 벳바게, 벳바게에 오셨다라고 나오는데, 요 벳바게에 오신 거는 거기 마태복음하고 마가복음에 보시면 이천이십이 년도에 나귀를 타실 때, 나귀를 타실 때, 그때를 이제 벳바게라고 하는데, 이 지금 초록색 무화과 열매가 보인다라고 하는 요 말씀이 해당되는 연도는 이제 아까 비가 내리고 그리고 또 겨울이 지나가고 하는 그 기간 동안에 열매를 맺히는, 회개에 합당한 열매를 맺히는 사람들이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가 되면 어, 하나님께서 선포하시기를 너희들은 푸른 무화과 나무 열매다라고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포도나무, 포도나무의 그 줄기들이 이제 향기를 토한다라고 말하면서 일어나라, 나의 사랑아, 너는 어여쁘다, 나와 함께 가자, 이렇게 말씀하시는 건데요. 어, 지금 <laughs> 겨울, 겨울은 이천이십일 년도, 그리고 겨울도 지나갔고, 그리고 비도 그쳤다 라고 하는 것은 이천이십이 년도인데, 요 비도 그쳤다, 비가 오는 것이 그치는 것이, 요게 가리키는 것이 이제 안식년, 안식년이 지나가면은 비가 그치게 된다 라고 하는, 아, 의미가 되겠습니다. <coughs> 자, 그래서 믿음의 형제자매 여러분, 아, 제가 이제 영상을 마치면서요, 지금 이 마지막 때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을 보여달라라고 했을 때 요나의 표적밖에 없다라고 하신 그 예수님께서 이 마지막 때에 이, 이 세상 끝에 보여주시는 표적도 역시 마찬가지로 인자의 표적, 다시 말해서 요나의 표적밖에는 우리에게 보여주실 수 있는 표적이 없다라고 하는 뜻인데, 어, 그때의 하늘로부터 인자의 표적이 보이겠고 인자가 큰 영광과 능력으로 오리라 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삼낮 삼밤을 깨닫는 것, 이것이 바로 이 세상 끝에 우리가 표적을 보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늘로부터 오는 표적은 삼낮 삼밤 땅속에서 외에는 없다는 것을 여러분께서 명심하시고 이 말씀을 깨닫게 되는 것이 결국은 예수님을 발견하는 것이고 이 세상 끝에 표적을 깨닫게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영상을 정리하면서요, 이천이십일 년도는 어, 주님께서 말씀하시는 겨울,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도는, 그리고 이거는 어, 안식일. 자, 이 겨울에 요 이천이십일 년도는 마리아가 향유를 붓는다 라고 하는 해인데, 자, 요 붓는다라고 하는 요 단어를 제가 요것도 지금 세안하는데 잠깐 요거만 보여드리고 마칠게요. 어, 아, 네, 여기에 보시면은요, 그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 절에 저희가 왔는데, 이 마태복음 이십사 장 이십 절에서 기도하라, 어, 너희들의 도망가는 것이, 어, 겨울이나 또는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 라고 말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오사구사, 어, 겨울, 요 겨울이라고 하는 단어를, 어, 저희가 들어가서 좀 살펴보겠습니다. 자, 우리 오사구사 들어가면은요, 여기 밑에 내려오시면 이제 이 겨울이라고 하는 단어는 폭풍, 또 비가 오는 계절, 또는, 어, 겨울 이렇게 번역이 되는데, 여기 밑에 내려오시면, 어, 자, 이 케이몬이라고 하는 요 겨울이라고 하는 요 단어가 여기 보시면 케오, 요게 붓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붓다. 뭐 기름을 붓는다, 이러한 단어인데요. 어, 케오, 그러니까 pouring rain, 쏟아붓는 비라고 하는 표현에서 또 이렇게 이 어, 이 붓다, 케오라고 하는 단어를 갖고 있는 요 단어에서 겨울이라고 하는 단어가 왔다라고 지금 어, 설명을 하고 있는데, 어, 지금 요, 요 단어가 우리가 어, 어디를 가셔야 되는가 하면은 이제 이십육 장에 가서 어, 이십육 장 칠 절에 저희가 가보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육 장 칠 절, 이십육 장 칠 절. 자, 여기에 보시면은 이제 마리아가 예수님께 기름을 붓는 장면이 나오는데요. 어, 우리 여기 두 번째 줄, 세 번째 단어 이칠공팔, 이칠공팔에 들어가면 어, 여기 이렇게 나오죠. 어, 자, 여기 제가 캡처를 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기 보시면은 케오, 여기 붓다가 나오죠. 붓다. 그리고 이 앞에는 카타. 이 카타라고 하는 것은 접두, 접두, 어, 접두사인데, 요거는 뭐뭇에 대하여, 무엇, 무엇에게, 뭐뭇에게 붓다라고 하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겨울, 이 겨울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겨울이라고 하는 단어 자체가, 아, 비를 쏟아붓다 라고 하는 의미인데, 여기 이제 비라고 하는 건 이제 첨가된 것이고, 쏟아붓는다라고 하는 뜻에서 겨울이라고 하는 단어가 왔기 때문에, 어, 지금 너희의 도망하는 것이 겨울이나 안식일이 되지 않도록 기도하라라고 하는 이 말씀에서, 어, 결국은 지금 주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말씀하실 때, 재림전 칠 년 기간을 말씀하실 때는 이거는 여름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여름. 그리고 여름은 뜨겁다라고 말씀을 하시고 또 풀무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 여름이 오기 전에가 겨울인데 그 겨울을 콕 집어서 어떤 연도를 말한다고 하면 결국은 이천이십일 년도가 겨울이고 이천이십이 년도는 안식일, 안식년이다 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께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